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도 숙어 시리즈 시간이죠. 자, 이번에는 have nothing to do with 이 표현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원어민들이요, have nothing to do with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어, reading에도 쓰고요, writing에도 쓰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많이 봤을 건데요. 일단은 살짝 어, 헷갈리기 때문에 비교를 좀 하겠는데요. 이런 표현 여러분, I have nothing to do 까지만 있으면요. 나는 have nothing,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 nothing을 to do가 꾸미죠. to do 해야 할, 해야 할 어떤 것도 없어. 그러니까 나는 할 일 하나도 없다. 그런 말이죠. I have nothing to do. 그런데요, 여기에 with를 살짝 얹으면은 다른 의미가 돼요. I have nothing to do with 해놓고 with 뒤에 뭔가 와야죠. with가 전치사니까 뒤에 뭔가 나와줘야 되겠죠. 어떤 명사가. 그러면은 이 뒤에 나오는 이것과 나는 어떤 관계가 없다. 관련이 없다. 상관없다. 이런 말로 나는 그것과 아무 관련이 없어요. I have nothing to do with that. 이렇게요. 자, 그래서 I have nothing to do with 뒤에 오는 것과 아무런 나는 관련이 없어. 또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 그것과 어떤 상관없는 사람이야. 뭐 이런 어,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떤 관여되어 있지 않다라는 연관성이 없다라는 말이죠. 자, 뭐든지 오면 돼요. 나는 그것과는 아무 관련 없어 하면 그것을 it이나 that에 쓰면 되겠죠. I have nothing to do with it 또는 I have nothing to do with that 이런 식으로. 사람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난 그 남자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야. 나랑은 아무 상관없는 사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I have nothing to do with him 이렇게요. 그 다음에 the matter 또는 this issue 이런 뭐 이게 어떤 문제, 일, 사안 이런 말이 오면 난 그 일과 나하고 어떤 관련이 없어. 연관되어 있지 않아. 그런 말로 쓸 수 있습니다. I have nothing to do with the matter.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issue. 이렇게요. 그 다음에 뭐 책도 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그 책에 어떤 내용이 뭐 내 얘기 같이 비슷하게 들려. 근데 아, 나 그 책하고 아무런 관련 없는 사람이야. I have nothing to do with the book. 이렇게요. 그 다음에 your business. 당신의 사업, 당신의 일. 당신의 일과 나하고는 어떤 관계가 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I have nothing to do with your business. 이렇게요.
자, 어, have nothing to do with가 맨날 주어가 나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나 말고도 어떤 주어도 올 수 있습니다. 사람도 올 수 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올 수 있어요, 여러분. 주어를 달리해서 알아볼까요? You have nothing to do with me. 당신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They를 주어로도 써볼까요? They have nothing to do with the accident. 그들은 그 사고하고는 그 사고하고 아무런 연관이 없어. 어, 어떤 인과관계나 어떤 사고 관련해서 연관된 게 없다. 관련성이 없다. 그런 말이겠죠. They have nothing to do with the accident. 그 다음에 무생물도 올 수 있어요. 어떤 책이 어, 그 책이 어, 뭐 종교하고 아무런 관련 없는 책이야. 종교 관련 서적 아니야. 뭐 이렇게도 얘기할 경우 있겠죠. This book has nothing to do with religion. 자, 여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럴 때는 have가 아니고 has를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religion, 이 말은 종교란 뜻이 되겠습니다. This book has nothing to do with religion. 자, 어, have nothing to do with를 많이 써서 그걸 주로 했는데요. Nothing 말고 만약에 관련성이 조금 있거나 아주 많거나 아니면 거의 없거나 하면은 여기 nothing 대신에 다른 말로 바꿔도 되는데요. 관련이 많이 있으면은 much를 써요. Have much to do with. 그 다음에 something은 어느 정도 조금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으면 have something to do with 이렇게 하면 되겠고, little은요, 어, 부정적인 말로 거의 뭐가 없을 때 쓰는 말이라서 have little to do with 하면은 뭐뭐과 관련이 거의 없다라는 말 할 때 쓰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Health는 건강이죠. Memory는 기억이죠. 어, 건강하고 기억하고 어느 정도 관련이 있죠. 그죠? 연관성이 좀 있겠죠. 그래서 건강은 기억과 어느 정도는 연관이 있어, 관련이 있어 할 때 health has something to do with memory. 이렇게요. Health has something to do with memory. 자, 자, 이번에는요, 관련이 있다 없다라는 표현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퀴즈는요, 이 영화는 정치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예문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는데 정치는 politics라 그러죠. 자, 이 예문을 댓글에 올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